뉴욕의 브로드웨이와 런던의 피카디리, 관광객들이 유명 뮤지컬을 보기 위해 찾는 세계적인 명소인데요. 한국에도 이처럼 관광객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문화 상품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김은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서울 명동의 한 공연장. 관객 대부분이 외국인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를 찾은 외국인은 1,000만 명. 국적도 방문 목적도 다양해졌습니다.
マッサージに来ました。
I love the food in Korea.
We come to Korea for shopping.
So you have a mix of both, the modern and the classic and cultural.
한류 열풍이 관광으로 이어지면서 볼거리를 찾는 외국인도 늘었습니다. 한국적 정서를 다채롭게 버무린 공연 난타는 지난해만 85만 명의 외국인이 관람하면서 서울의 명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서울과 제주 4개의 전용극장을 찾는 관객 80% 이상이 외국인입니다. 세계 최고로 꼽히는 한국 비보이들의 삶과 사랑을 그려낸 공연 비보이를 사랑한 발레리나. 2005년 초연 이후 세계 130개국에서 공연된 이 작품은 어제 서울 정동의 새 전용극장을 열고 관광객 끌기에 나섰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많이 끌고 있거든요. 이번 전용극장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문화상품으로 발전하기를.
우리 고유의 흥과 끼를 그려낸 공연들, 한국판 브로드웨이의 주역으로 떠오를지 기대됩니다. JTBC 김은아입니다.